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313페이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에베소서 3장 본문의 마지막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향한 귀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의 제목을 담고 있지만 그 기도의 마지막은 바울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시간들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이 하나님의 역사 없이 되는 것이 없고, 그것이 설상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다라고 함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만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능력은 우리가 구하고 또 우리가 바라고 생각하는 것 이상을 초월하는 능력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본문 마지막 절에 21절에 바울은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길 원하신다. 하나님께만 영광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어서 그 이상으로 이루실 하나님, 그리고 이 모든 것의 마지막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을 보내시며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었던 바울은 오늘 지난번과 지지난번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오히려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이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바울보다 자유롭게 밖에 있던 사람들을 향하여서 중보할 수 있었고, 나를 염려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염려하지 말라 반대로 걱정할 수 있었던 바울, 또 더 나아가서 바울이 옥에 갇혀있던 상황 가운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유일하게 할 수 있었던 것, 중보기도, 그들을 위한 믿음의 고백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간구 가운데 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믿음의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참으로 어렵고 답답하고 참 위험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바울과 같이 이 하나님에 대한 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거룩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 본문에 이어서 그렇게 바울이 그 믿음을 가지고 중보했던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중보한 그 중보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은 무엇에서 오는가, 크게 두 가지로 오늘 이 주일 새벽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해서 보는 프로그램, TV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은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TV 프로그램입니다. 한 아이가 있고 그 아이, 문제 아이가 있는데 그 문제 아이가 어디서부터 그 어려움들이 시작되었는지를 살펴보고 또 그 문제를 하나하나 이렇게 도움을 주어서 가정을 이렇게 좀 살펴보는 그러한 TV 프로그램입니다. 오은영 박사님이 아주 주목하고, 오은영 박사님이 출연하면서 아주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이렇게 보게 된 장면 가운데 기억에 남는 두 명의 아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굉장히 폭력적인 아이였어요. 이렇게 어린 아이가 이렇게 폭력적일 수 있을까? 부모님을 향하여서 하는 모습, 뭐 친구들이나 뭐 주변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모습이 이 아이가 정말 이 어린아이가 맞나 싶을 만큼의 굉장한 폭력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또 그 아이는 그냥 걸어다니는 것도 그렇게 걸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의자와 의자 사이를 뛰어넘고 부엌의 싱크대를 이렇게 올라가서 막 다니고 이렇게 그 어린 나이로 상상할 수 없는 행동과 아주, 아주 폭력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아이였어요.
근데 이 아이를 상담하고 또 이 아이의 그러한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돌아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아주 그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었습니다. 또 한 아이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 아이는 모든 삶이 거짓말입니다. 부모님께 이야기하는 거, 아니면 친척들에게 이야기하는 거, 심지어 학교에서 선생님에게 이야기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본인이 아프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본인이 피해를 입었다는 것도 본인이 거짓말로 만들어낸 자작극으로 나중에 밝혀지는, 와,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아이가 TV에 있었어요. 이 두 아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 프로그램에 나오는 아이들을 살펴보게 되면 이 오은영 박사님이 이 아이들을 진단할 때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이 아이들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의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바로 다름이 아니라 부모님으로부터, 때로는 엄마, 때로는 아빠에게서 사랑을 받지 못한 것이 이 아이들의 대부분의 어떤 문제 행동들의 이유가 된다는 것이 이 TV 프로그램의 대부분의 공통점이었어요. 엄마에게 스킨십을 받고 싶은데 스킨십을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엄마에게 좋은 말투를 듣고 싶은데 편안한 말투를 듣지 못하거나, 아니면 엄마에게 관심을 받고 싶은데 엄마에게 관심을 받지 못해서 오히려 그렇게 문제의 행동을 함을 통해서 그 문제 행동이 엄마로부터 혼을 받지만, 혼냄을 받지만 그 혼냄을 받는 것이 오히려 엄마에게 사랑을 받는다라고 착각을 하고, 그러한 문제 행동을 통해서 엄마에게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모습들로 그 행동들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의 내면의 모습이 무엇인가 굉장히 잘못되어져 있는 것이에요. 그 내면의 찌그러짐과 그 깨진 그 마음들이 드러나는 삶의 방식에 아주 큰 어려움들로 드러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은영 박사님은 대부분 이러한 상황들을 다 돌아보고 부모님들이 혹은 뭐 이렇게 가족들이 그 아이에게 어떻게 사랑의 표현을 잘 못했는지, 이 말이 이 아이에게 어떻게 전달되었는지를 진단하고, 그리고 올바른 사랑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쳐주면서 이 아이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아이의 육체적인 영역 안에서 내면의 모습이 잘못되고, 또 본인이 그 내면 안에서 누군가에게, 특히 부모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자 하는 그 욕구가 잘 채워지지 못하니까 굉장히 삐뚤어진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의 믿음의 영역도 이와 비슷할 수 있겠다라는 오늘 생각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믿음의 영역, 우리의 믿음의 영역이 올바로 서 있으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그리고 오늘 우리의 믿음의 영역이 힘이 있게 설 수 있으면 설려면 무엇이 필요한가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능력은 첫 번째로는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나오는 아이의 모습들이 내면의 모습이 찌그러지니까 굉장히 이상한 모습들로 그들의 행동이 드러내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의 모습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으면 사실은 우리의 믿음 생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다른 모습들로 드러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제가 40대 중반을 지나가고 있지만 이 짧은 목회의 시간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다 보면 겉으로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나기 전에, 대화하기 전에 겉모습만 봤을 때 굉장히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과 교제를 해보고 또 함께 시간들을 지내다 보면서 이런 결론들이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 것과 우리 속사람이 강건한 것은 다를 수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성경에서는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골로새서 1장 11절에는 세 가지의 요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우리의 영혼의 능력으로 능히 하시며, 첫 번째 기쁨으로, 두 번째 모든 견딤과, 세 번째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의 영혼이 힘 있는 사람으로 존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쁨, 두 번째는 견딤, 세 번째는 오래 참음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일생을 생각해 보면요, 요셉의 일생 가운데 그의 외모나 그의 겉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성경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의 일생 가운데 생각해 보면 그가 어떻게 오래 참고 어떻게 오래 견뎌냈으며 그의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기쁨을 주셨는지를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복음서에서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은요, 예수님의 겉모습이 어땠다, 예수님의 외모가 어땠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어떠한 견딤과 어떠한 오래 참음과 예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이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습니다라고 고백할 만큼의 큰 고통과 아픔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견뎌내시고 오래 참음, 그 이후에 부활의 능력으로 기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모습이 사실 이 땅 가운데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신앙에 있어서 믿음이 강하다라는 것은 기쁨, 견디고 오래 참음에 이르는 것이에요.
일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누군가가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제일 먼저 잃어버리는 게 기쁨이에요. 얼마 전에도 우리 교구 식구 중에 참 어려운 소식을 듣고 원치 않는 그러한 병환의 소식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이야기했던 게 무엇이냐면, 목사님, 제 안에 기쁨이 없습니다 라는 것이에요. 사단은 우리에게 어떠한 것들을 공격함을 통하여서 제일 먼저 빼앗는 것이 기쁨이고, 또 기쁨이 잃어버리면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기다리는 것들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것이 아닌 기쁨과 견딤과 오래 참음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함께 소망합니다. 오늘 주일을 지내면서 다른 수많은 섬길들이 있고 수많은 일들, 수많은 만남, 수많은 들음들이 있지만 그 모든 들음 안에서 우리의 영혼, 우리의 속사람이 이 기쁨과 견딤과 오래 참음 안에서 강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본문 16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의 속사람이 능력 가운데 강건해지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예요. 두 번째는 우리의 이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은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들음을 통해서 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들음은 누구의 말씀이냐면 그리스도의 말씀이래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 그리스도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괜찮으시면 우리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듣고 알아야 할 그리스도의 원래의 모습은 오늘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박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바울이 중보하는 겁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저희 교회의 입구에 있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말씀이 여러분 괜히 기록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와서 오늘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의 기억 가운데, 우리의 영혼 가운데 가장 남겨야 할 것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이냐면 바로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그래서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와 어떠한 것인지 깨달기를 원한다라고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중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주일을 보내면 우리가 다른 어떠한 것을 아는 것보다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충만하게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다른 것도 알게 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함께 깨달아 믿음의 능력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무엇이 가능했냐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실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신 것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함께 드리는 예배와 함께 모여있는 공동체의 이 모든 시간들 안에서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 그곳에 뿌리를 박고 그분으로부터 영양을 공급받으며 함께 자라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이 땅 가운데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첫 번째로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 여러분의 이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 속사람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오늘 바울은 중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을 시작하며 이 새벽 예배, 이 새벽 기도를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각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보배로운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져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고 고백하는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을 지내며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러한 한날 거룩한 주일 될 수 있도록 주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사랑하며 보여지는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드러나고 나타나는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사람들이 보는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그 어떠한 것보다도 우리 안에 존재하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그 기쁨으로 견뎌내며 이겨내는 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시간들이 기쁨을 빼앗으려 하고 견딤을 무너뜨려 할 때에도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은 강건하여져서 기쁨과 견딤과 이겨냄을 통하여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듣는 말씀만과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아는 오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 믿음 가운데 함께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처럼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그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능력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속사람의 강건함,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지내며 모든 사역과 모든 시간들 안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